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의 중심에 선 송영길 전 대표가 자진해서 검찰 조사를 받겠다고 나섰지만 검찰의 거부로 불발됐습니다. 송 전 대표는 주변 사람을 괴롭히지 말고 자신을 구속해달라며 검찰이 기획수사, 별건 수사를 하고 있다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검찰은 근거 없는 비난이라고 일축했습니다. 김혜린 기자입니다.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가 서울중앙지검 청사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재작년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에 대해 조사받겠다며 검찰 소환 통보 전에 자진해서 출석한 겁니다. 수많은 취재진에다 지지자들과 보수 유튜버들까지 뒤엉켜 아수라장이 된 현관을 지나쳐 곧바로 청사 안으로 들어간 송 전 대표. 출입 신청을 시도했지만 담당 부장검사조차 전화를 받지 않으면서 계획했던 조사는 불발됐습니다. 10여 분 만에 발길을 돌린 송 전 대표는 미리 준비해온 4,000자 분량의 입장문을 읊으며 검찰 수사를 맹비난했습니다.
인생털이 먼지털이식 별건 수사로 주변 사람들을 괴롭히고 인격살인을 하는 잔인한 검찰 수사 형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검찰 수사를 하면 자살하는 사람들이 속출하겠습니까?
윤석열 정부를 직접 겨냥하기도 했습니다.
대통령과 법무장관까지 이 사건 피의 사실을 기정사실화하는 발언을 남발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집권 1년 내내 전 정권의 야당 기획수사만 하다 세월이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치수사, 별건 수사로 주변 사람들을 괴롭히지 말고 자신을 구속해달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저희 주변 사람들에 대한 비겁한 협박 별건 수사를 중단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주변 사람 대신 저 송영길을 구속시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송 전 대표의 셀프 출석 발표에 대해 이미 조사 불가 방침을 공연히 밝혔던 검찰도 완강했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송 전 대표의 주장이 근거 없는 원색적인 비난이라고 일축했습니다. 수사의 단초가 된 이정근 전 부총장의 녹음 파일도 적법한 절차를 거쳐 증거 능력에 문제가 전혀 없는 상태라며 새로운 증거를 발견했는데 수사하지 않으면 오히려 직무유기라고 맞받아쳤습니다. 검찰은 계획했던 일정대로 수사를 진행한 뒤 필요한 때가 되면 송 전 대표에게 출석을 요구한다는 방침입니다. 송 전 대표 역시 검찰이 정식으로 부르면 소환에 응하겠다는 의사를 밝혀 최소 한 차례 이상은 다시 검찰청 포토라인에 서게 될 전망입니다. YTN 김혜린입니다.